걸그룹입니다. 트와이스를 지금부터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큰 박수로 우리 트와이스 여러분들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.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자, 가운데로 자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자, 일단 가운데로 그리고 스누피 왼쪽으로 조금 더 오고요. 네. 자, 우리 트와이스 여러분들 오른쪽으로 반발짝씩만 조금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자, 사, 아, 조금 더 우리 간격을 좁혀달라고 부탁을 드리네요. 네. 네, 우리 멤버분들이 조금 더 가까이 좀 서주십사. 네, 부탁을 드립니다. 네. 되셨나요? 자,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 촬영. 네. 준비가 되시면 우리 요 판넬도 한번 좀 들어주시고. 네. 자, 우리 오른쪽 먼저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른쪽. 네, 오른쪽. 자, 다음은 왼쪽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. 왼쪽. 자, 이번엔 중앙 쪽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 네. 자, 저희 스누피 더 피너츠 무비를 위해서 우리 멤버분들 화이팅 포즈도 한 번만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? 화이팅 포즈도 한 번만. 네.